I often taste some tacos. I lunch on Mexican meals for l i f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oh! 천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 오늘은 드디어 우설을 파는 데를 찾았습니다. 아, 사실 우설 파는 데가 잘 없어요. 정말로 아는 사람한테나 구하거나, 진 고기 시장 나가야나 있는 건데, 딱 찾아도 없었는데 마켓컬리란 어플에서 제가 요즘 자주 애용하죠. 거기서 구이용으로 딱 나와서 팔아요. 그것도 한우 우설입니다. 일단은 200g이고요. 가격은요, 미쳤습니다. 가격이 정상 가격은 200g에 32,000원이에요. 근데 지금 세일을 해가지고 25,000원 팔고 있는데요. 200g입니다. 여러분, 2kg 아니고요 물론 특수보이고 양이 많이 나오지 않는 데다가 이렇게 가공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은 인정은 하지만 일단은 많이 비쌉니다. 일단은 이건 구이용으로 냉동으로 왔는데요. 냉장에도 한 다음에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왔는데 보통 무솔은 양념에서 간장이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간장 양념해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구워가지고 소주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양은 요만큼이에요. 참고해 주시고요 구울게요. 오늘은 촤미술. 자 이렇게 해서 자 두께 보니까 굉장히 얇아요, 여러분. 한 3, 4 mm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식감이 제대로 날지 좀 불안해지는데 우선은 좀 두툼하게 이렇게 썰어야 식감이 쫀득쫀득한데 음. 자 제가 세 보니까 요만한 거 서른 한두개 정도 들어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엄청 얇기 때문에 금방 구워집니다. 뒤집고, 뒤집고. 일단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야, 빨리 구워지니까 좋긴 좋네. 자, 다 됐는데. 자, 이렇게 두점 해가지고. 한점 먹긴 좀 작은 것 같아서 두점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오! 음! 와! 와! 이게 사실 저는 우설을 수육만 먹어봤거든요. 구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규탕도 먹어보기도 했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얇게 썰었지 했는데, 구우니까는 얇아도 굉장히 쫀득쫀득하네요. 오히려 두꺼우면 은 굉장히 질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식감이 굉장히 좋고, 우설 특유의 이 향도 좋고, 와, 맛있는데요? 감칠맛 대박. 그래서, 와, 맛도 맛인데요. 와, 식감이 약간 질긴 듯안 질기 듯한 이 느낌. 와. 네이공 참참참어 맛있는데 여기다가 후추를 살짝 쳐서 먹어볼게요 후추를 후추 추추 소금을 쏠쏠쏠쏠쏠쏠 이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네 별미네 담내나 누린데 없고요. 어느 부위서도 느낄 수 없는 식감이에요. 진짜 이 우설 수육을 제가 우리 얼마 전에 맛상무 형님이 해주셔서 몇번 먹었는데요. 우설 수육은 오래오래 삶아가지고 이제 부드러워졌는데 얘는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얇게 썬 이유가 있었어요. 어, 근데 그 식감이 굉장히 재밌고 맛있습니다. 네 점. 기름에 살짝 찍어서 네 점. 음. 기름장. 음. 불안주로 끝내줍니다. 네. 와. 아 이번에는 고기 맛을 제대로 즐겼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아시죠? 양파, 마늘 쌈. 여러분도 고기 먹을 때는 꼭이거해 드셔 보세요. 최고입니다, 진짜. 우설 놓고 두 개. 그다음에 마늘. 그리고 고추까지. 이렇게. 가자. 참참참. 참, 참. 음. 진짜요. <laughs> 양파 마늘쌈은요, 진짜 어떤 고기를 먹어도 잡내를 다 잡아주고 조합이 끝내줍니다. 진짜. 와. 대파도 하나 먹어주고. 음. 음. 아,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데 양파 산 비주얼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여러분들도 자 음. 먹어보니까 이 한우 우설은요, 그냥 구워가지고 참기름 찍어 먹거나. 소금에 찍어 먹는 걸 강추 드릴게요. 왜냐면, 양파쌈 같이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지만, 이 우설의 특유의 풍미, 그리고 식감을 즐기기에는, 어 양파쌈이 너무 가려버려요. 그래서 얘는 한점한점 한점 맛을 즐기면서 드시는 걸 추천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서 두점짚는 클라스. 음, 음. 이렇게 먹어야, 이 우설의 깊은 향이 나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참, 참, 참! 아, 오늘은 한우 우설 구이용을 준비해다가 간편하게 구워 먹어 봤는데요 진짜 여러분이 느껴보시지 못했던 식감일 겁니다 어? 살짝 질긴데 할수 있는데요 그게 질기다는 기분 나쁜 질김이 아니라 어우 식감을 굉장히 즐길 수 있겠다 이런 질김이 있고요 무엇보다 이우설의 담백하면서 느껴지는 이 구워진 핏물의 향이라 그럴까요? 핏기의 향딱 아, 들어오는데 별미예요 그래서 좀 여유 좀 있으시고 특이한 거 한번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설 한번 시켜보시면 야 이거 별미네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애주가 TV 참PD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끝나지만 이거 마저 먹어야지. 녹화는 여기까지.